로마서 12장 1절부터 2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월요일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주로 들었던 전래동화 같은 이야기에 보면 인신제사와 같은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마을을 위협하는 괴물에게 아리따운 처녀를 바치고 이런 내용들이 전래동화에 있었습니다. 이러한 인신제사의 내용들이 전래동화에 있었던 것은 그냥 전래동화 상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실제로 고대 사회에서는 이러한 인신제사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간절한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자녀를 제물로 바치는 일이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인신제사를 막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게 뭐냐? 바로 인신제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것과 배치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넘어오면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고 권면합니다. 마치 그 옛날의 인신제사를 떠올리게 만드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것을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했을까? 그럴 리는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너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는 것은 인신제사를 의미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기서 나를 산제물로 드린다는 것은 나의 욕심과 이익을 버리고 하나님의 도구로 살아가겠다는 다짐, 그리고 그 다짐을 내 삶 속에서 실천해서 그렇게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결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절로 넘어가면 이렇게 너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각자에게 주어진 분량, 물질의 분량, 믿음의 분량, 여러 가지 분량이 있을 수 있는데 각자에게 주어진 분량 이상의 것을 탐하지 말고 주어진 위치에서 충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제물로 드리라는 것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그런 기본적인 원리를 뛰어넘어서 나보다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삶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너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는 것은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희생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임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즉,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바로 우리들의 삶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우리들의 삶이라고 봐야 합니다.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신앙은 곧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드러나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드러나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곧 온전한 신앙입니다. 오늘 하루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인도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